채널A 기사에서 윤석열이 법대로 탄핵 심판대에 오르겠다고 선언했어. 그러면 뭐 더 이상 분석이다 뭐다 떠나서 너무 투명하잖아. 국힘은 지금 전방위적으로 국민 전체가 분노하고 탄핵 분위기가 너무 심하게 조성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탄핵 표결 안 들어간다든지 뭐 이런 거는 너무 역풍이 심하고 탄핵은 일단 기정사실이야. 조선일보에서 이런 확정적인 기사를 냈잖아. 윤석열 하야 대신 탄핵을 택했다. 그래서 헌법재판소에서 법적 대응을 하겠다고 하는데 헌법재판소에서 이게 내란죄가 아니라고 법 논리를 만들어내는 건 불가능해. 백 퍼센트 불가능해. 그럼 판결 내릴 수가 없어. 군대를 동원해서 국회를 장악하는 시도를 한 것만으로도 내란죄라고. 또 오마이뉴스에서도 윤석열 탄핵은 기정사실이다 기사가 났고, 탄핵은 십사 일 날 되는 거야. 그 전에 긴급 체포를 한다든가 이런 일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지금은 탄핵으로 국힘도 선택했어. 그래서 윤석열한테 일단 모든 죄를 다 뒤집어 씌우고 윤석열 쌍욕을 하고 그러면서 제왕적 대통령제 타령을 한다고. 분명히. 개헌이 홍석현과 적폐 끝판왕들이 원하는 지향점 아니야. 대통령 권한 약화해서 유사 내각제 개헌을 한 게 이들의 최종 목적이지 윤석열을 지켜주는 게 목적이 아니라고. 윤석열도 토사구팽되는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어. 윤석열의 희생을 감수해내지 않으면 자칭 보수라고 참칭하는 세력들, 친일 매국 세력들이 완전히 다 공멸해버리거든. 일단은 윤석열 탄핵으로 결정했어. 얘들 잘했다. 이재명이 그런 판을 만든 거야. 외통수로 몰아놓고 있다고. 개헌도 힘들어. <laughs> 왜냐면 개헌을 설칠 선동질할 놈들이 다 나락으로 갔거든. 록봉기와 깨어있는 민주시민들이 내각제 개헌 음모 예전부터 알고 계속 견제해왔고 문재인의 실체를 많은 민주시민들이 깨우쳤고 이제 선동질할들이 약화돼서 힘들어. 이재명이 워낙 대세고 이재명이 탄핵 탄핵 외치는데 개헌 언급도 안 하는데 무슨 개헌이야. 임기 단축 개헌 주장하던 진보 유튜버 정치인들아.